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아시스 상점의 비밀이란 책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은 이천십삼 년 우수문학저서고요. 작가 이서연, 천구백팔십일 년 인천에 나고 자랐으며 서울, 아니, 서울예술대학 문예창작과를 졸업했습니다. 열두 살 때 작가가 되기로 결심한 뒤 책이라면 가리지 않고 읽, 읽었다. 현재 초등학교 방과후 교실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 아이들과 함께한 시간이 그들을 위한 상상력을 가르치고 있다. 아이들과 함께 시간, 함께한 시간이 그들을 위한 선생으로 이어지어 기쁘다. 재미있고 독특한 이야기를 쓰고 싶고 오아시스 상점의 비밀은 그의 첫 발, 발걸음이, 발걸음이다. 매일 밤 종이를 접은 배를 타고 상상의 바다로 타, 아, 상상의 바다를 탐험 중이다. 서간월, 서울시립대학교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고 동대학원에서 일러스트레이션을 공부했습니다. 그림책 바람이 불지 않으면으로 제십 회 보름 창작 그림책 공모전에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수상했다. 앞으로 따, 따뜻하고 감동이 있는 그림책을 만드는 것이 바람이다. 그리고 이야기를, 아, 작가의 말을 하고 이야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밤하늘에 초승달이 떠 있었습니다. 종이를, 아, 종이로 배를 접어 상상의 바다에 나온 지도 오래입니다. 오늘 밤은 어쩐지 예감이 좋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섬이 닿을 것만 같습니다. 저 멀리 야자수가 보이네요. 상상의 파도는 내가 탄 종이배를 해변에 슬쩍 올려놓았습니다. 야자수 그늘에서 몸을 축이는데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그 애는 자기 이름을 섭이라고 하네요. 레몬차와 호두과자를 먹으며 우린 친구가 되었습니다. 호두과자를 보니 섭이는 문득 어떤 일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거울 속에 갇힌 적이 있거든요. 섭이의 환상적인 이야기에 난 푹 빠졌습니다. 종이와 연필을 가져오지 않은 게 후회스러웠습니다. 내 마음을 안 소비가 가지고 있던 연필을 내밉니다. 그 순간 상상의 바다가 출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서둘러 배에 탔습니다. 종이배가 섬에서 점점 멀어집니다. 소비와 난 서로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었습니다. 소비의 이야기를 종이배에 적기로 합니다. 내가 가진 종이는 이것뿐이니까요. 다 적고 나니 흰 종이, 흰 종이배에 무늬가 생겼습니다. 이야기 무늬입니다. 소비를 영원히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심입니다.
종이배는 또다시 산산배를 떠돕니다. 또 다른 섬을 찾아서, 또 다른 무늬가 될 이야기를 찾아서 흑룡의 비룡소의 멋진 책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김경현 선생님과 편집자 박진희 씨, 정성 어린 그림을 그려주신 화가 서한올 선생님에게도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상상의 바다를 떠도는 종이배에서 이서연 이라고 되었습니다.
아닌데, 이제 내일 안 날이야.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나오는 애 섭이라는 애가 나왔는데 그 애는 음, 그 발레학원 다니더군요. 근데 오아시스 상점이라는 곳을 발견하게 돼요. 거기는 굉장히 예쁜 드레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려고 했어요. 근데 그 발레 발레가 발레 발레 거기 발레를 다니는데 발레에 원래 소비가 채원이라는 애가 오기 전에는 발레를 가장 잘하는데 채원이라는 애가 와, 오, 오기 시작할 때부터 어, 발레에서 이 등으로 떨어졌어요. 왜냐면 소, 채원이라는 애가 더 잘하는데 채원이라는 애는 공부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소비는 다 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싫었고 공부도 못했어요. 근데 소비는 어느 날 어, 그, 그 오아시스 상점을 보고 오아시스 상점에 관련 드레스를 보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하기 위해 가가지고 엄마한테 토스트를 준 거예요. 그 하트가 크고 이렇게 작은 이것은 선물이 아니라 거의 뇌물이라고 할 정도로 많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그리고 아빠한테 아빠한테 또 편지를 보내가지고 그 드레스를 입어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빠 엄마한테 거짓말로 자기가 그 이번에 발레학원에 호두깎이 인형이라는 그 연애가 있어요. 거기서 거짓말로 자기가 주인공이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거짓말하면서 했거든요. 그런데 어, 근데 그 거짓말이 굉장히 마음에 찔렸겠죠? 근데 어쨌든 드레스를 입었어요. 드레스를 입고 걔는 뭐지 어쨌든 채원이보다 발레를 더 잘하고 싶었어요. 채원이가 근데 발레를 더 잘해가지고 주인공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았어요. 그래가지고 샘이 나가지고 길 가는데 정인이와 야 근데 걔 막 이렇게 하면서 뒷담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인이가 어 너 지금 질투하는구나 했어요. 어쨌든 이 소비란 애는 이렇게 얻었는데 다음날 선생님이 어 소비야 너 스트레칭 안 했구나 이렇게 귀신같이 알아냈어요. 하지만 소비는 자존심 때문에 거짓말로 어 저 스트레칭 했는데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소, 소비는 진짜로 그 채원이보다 뭐든지 잘하고 싶었어요.
소비는 어느 날, 어, 그 선생님이 클라, 아, 호두깎이 인형 주인공 클라라, 클라라 왕관을 보여줬어요. 소비는 그 클라라 왕관을 쓰고 밤에, 아, 몰래 저녁에 와가지고 원래 그 핸드폰 찾으려고 저녁에 와서 아, 연습실 발레리나노 연습실에서 핸드폰을 가지려고 하는데 그 청소하는 할, 아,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청소를 하고 계시는데 그, 어, 이상했어요. 어, 약간, 어, 바닥에 모래가 있는데 유리, 아, 유리 거울, 거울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빗자루로 그 유리를 쓸고 있었어요. 모래 같이 생긴 걸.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이 모래는 이 빗자루로만 쓸 수 있대요. 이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뭐, 말씀 못 해드린 게 있는데 오아시스 상점에 그 얘가 발레 이 복을 살 때 그 돈을 안 내지 않고 그 전에 쓰던 땀나는 발레복을 줬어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거를 만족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마음을 바꾸기 전에 빨리 뛰어갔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 소비는 채원이보다 잘하기 위했는데 채원이의 거울, 채원이가 그 연습실 거울에서 칠 번을, 칠 번 거울을 하는데 그것은 애들이 싫어해요. 왜냐면 그 거울이 좀 이스-, 거울이 어, 좀 그렇고 손과 팔이 이렇게 잘려 보여요. 그래가지고 싫었는데 어쩐, 어쩐지 채원이만 거기 있더라서 소비도 채원이처럼 칠 번 칸에 거울에 가서 이렇게 발레를 했어요. 애들은 신기하게도 거울 앞의 모습에 또 다른 소비가 말을 걸었어요. 안녕, 난 소비야. 그래서 소비가 당황하며 물었는데 그 소비가 이렇게 했어요. 너 누구보다 잘하고 싶지? 하면서 이렇게 말했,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너, 내가 너 공부도 잘하고, 어, 발레도 누구보다 잘하게 해줄 테니까 네 그림자를 나한테 줘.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주냐고 했더니 거울에서 갑자기 구멍이 생기더니 거기서 가위를, 유리 가위를 주더니 어, 그 그림자가 잘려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그래서 그림자를 줬더니 진짜 소비가 거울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가짜 소비가 크크크 웃으면서 그 그림자를 매달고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꺼내줘 하다가 그 애가 갔어요. 근데 그 애는 우리 누구보다 잘했고 누구보다 발레 잘했고 공부도 잘하는 애였어요. 소비와 다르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처음에 놀랐다가 굉장히 신기했어요. 거울 안 속에 있던 소비, 소비, 소비는 안에 채원이를 만났어요. 채원이도 그 알고 보니까 여기 거울 속에 갇힌 거였어요. 그래서 소비는 이렇게 그 여기에서 어떤 오아시스 상점 비밀 또 있는 거예요. 거기로 가가지고 자신의 물건과 바꾸면서 그 여기서 나갈 방법을 방- 방법을 들었어요. 거긴 다 돈으로 해- 해결, 아, 거기선 다 물물 교환으로 해야 돼서. 그래서 방법을 다 미션을 수행하고, 그 소비는 거울 밖으로 나가고, 채원이가 걱정됐어요. 그래서 오아시스 상점에 자기의 물건들이 놓여 있나 확인했거든요. 그 진짜 사람이 나가지고. 그랬더니 뒤에서, 뒤에서 그 채원이 목소리가 난 거예요. 알고 보니까 채원이도 그 밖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참 잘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